자, 이제 몸통과 얼굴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몸통을 먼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실을 빼내준 다음 제자리 바느질 한번, 그런 다음에 홈질, 홈질을 합니다. 이렇게 빙 둘러 끝까지 홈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홈질을 한 다음에 실을 살짝 잡아당겨서 모아준 다음에 매듭지어 마무리 해줄게요. 이렇게 몸통이 모아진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머리를 위치시켜 봅니다. 머리와 몸통을 맞닿아준 상태에서 거꾸로 뒤집어서 놓아줍니다. 맞닿는 부분을 펜으로 표시합니다. 뒤쪽에도 꼼꼼히 표시를 해주시고요. 표시를 해준 다음 바느질 될 부분을 깔끔하게 다시 한번 선을 정리합니다. 이렇게 선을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한번 맞닿게 해서 몸통에도 선을 그어주세요. 대략적인 위치만 표시해준 다음에 다시 선을 정비하면서 바느질 선을 그어줍니다. 이제 바느질을 해줄 텐데 몸통 앞 뒤를 잘 체크해서 바느질을 합니다. 발 쪽에 그림이 있는 부분이 앞쪽이 되겠죠? 우선은 바느질 될 위치로 바늘을 빼내줍니다. 제자리 바느질을 해서 실을 단단히 고정시킵니다. 인형을 거꾸로 놓고 여기 바느질 선과 선이 맞닿도록, 그리고 이쪽도 바느질 선과 바느질 선이 크게 어긋나지 않도록 주의를 하며 작업을 해주세요. 바느질을 하며 자주 확인을 해주셔야 틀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공그르기를 하는데 머리 쪽을 책상이 아니라 자신의 배에 고정시켜둔 자세에서 작업하는 것이 조금 더 편할 거예요. 이렇게 공그르기를 해주었으면 실을 잡아당겨 줍니다. 틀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체크를 하면서 바느질합니다. 머리 한 땀, 몸통 한 땀 번갈아 가며 공그르기 해주세요. 몸통 한 땀, 얼굴 쪽 한 땀, 몸통 한 땀, 얼굴 쪽에 한 땀. 이렇게 바느질을 해서 살살살살 당겨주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보통 초보자분들은 얼굴과 몸통이 띄어지게 바느질을 많이 하시는데요. 반드시 얼굴과 몸통이 서로 붙도록 바느질이 되어야 얼굴이 동동 뜬 느낌 없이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몸통 한 땀, 얼굴 한 땀, 끝까지 바느질을 해준 다음에 매듭지어 마무리합니다. 조금 더 튼튼하게 마무리하고 싶은 경우에는 한 번 더 공그르기를 해주셔도 됩니다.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매듭 지어준 다음에 매듭 지어준 바로 아래에 바늘을 찔러 먼 곳으로 이동해 실을 빼내어 줍니다. 살짝 당겨서 실은 잘라내 줍니다. 이렇게 몸통과 얼굴이 잘 연결이 되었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앞머리를 작업해 주도록 할게요. 역시 겉면이 마주보도록 포개어준 다음에 바느질 선을 그어주고 창구멍을 표시합니다. 창구멍은 이쪽 부분에 내줄게요. 자, 창구멍을 제외하고 앞머리 전체 바느질을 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바느질을 해주었으면 역시 시접을 정리를 해줍니다. 모서리 부분은 이렇게 날려줍니다. 역시 여기도 날려주고 여기도 날려주고 여기도 모서리 날려주고 다음에 여기에 쏙 들어간 이곳은 가위밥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곳은 곡선 부분이기 때문에 곡선 부분에도 가위밥을 넣어줍니다. 펼쳐서 창구멍을 통해 뒤집어 줄게요. 이렇게 구석구석 찔러서 예쁜 모양을 잡아주세요.
모서리 부분은 손으로 이렇게 살살 문질러주면 바짝 빠져나옵니다. 자, 이렇게 잘 뒤집어 주었으면 창구멍은 공그르기로 마무리 해줄게요. 바느질 위치로 바늘을 빼내주고 공그르기를 시작합니다. 끝까지 공그르기를 해준 다음 마무리 해줄게요. 이제 머리에 올려 앞머리를 고정을 해주겠습니다. 적당한 위치에 올려서 시침핀으로 고정해주세요. 이제 이쪽 부분을 공그르기 해서 붙여줍니다. 바느질 위치로 실을 빼내주고 앞머리 쪽에 한 땀, 머리 쪽에 한 땀, 앞머리 쪽에 한 땀 번갈아 가면서 바느질을 해줍니다. 실을 당겨주고 계속해서 바느질합니다. 끝까지 바느질 후에 반대쪽으로 몇 땀 다시 바느질 해준 다음 매듭 지어 줄게요. 매듭 지어준 바로 아래에 바늘을 찔러 먼 곳으로 이동 후 실을 빼내어 줍니다. 남은 실은 바짝 당겨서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앞머리도 예쁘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제 팔을 붙여줄 건데요. 팔 시접 부분을 접어 넣어서 인형 옆면에 올려보고 팔 길이를 체크해 봅니다. 역시 이쪽도 위치시켜 볼게요. 만약 팔을 조금 더 짧게 해주고 싶다면 시접을 조금 더 밀어 넣어서 팔 길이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두 개의 팔 길이를 비교를 해본 다음에 작업을 해주세요. 팔 길이가 결정이 되었다면 이제 바느질을 해줄게요. 이렇게 왼손으로 잡아주고 바느질이 될 위치로 실을 빼내준 다음에 공그르기 합니다.
실을 당겨 마무리를 합니다. 팔은 몸통에서 조금 앞쪽으로 위치하게 붙여볼게요. 박음질로 고정을 할게요. 첫 시작과 끝부분은 조금 더 꼼꼼하게 바느질을 해주시고요. 바늘을 깊게 찔러서 몸통과 함께 바느질 될 수 있도록 합니다. 손을 다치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요. 조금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앞쪽으로 한 번 더 박음질을 해줄게요. 자, 박음질이 되어 팔이 붙여진 모습입니다. 자, 그럼 반대쪽 팔도 작업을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양갈래 머리부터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